자, 볼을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둬서 터치 미스를 줄일 거고, 체중을 왼쪽으로 둬서 골프를 해야 머스골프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숏게임 필수 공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이 세 가지만 알고 계시면 뒷땅 안 나고 탑핑 안 나고 항상 터치가 일정해질 거예요. 이 공식 세 가지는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우리 수학 공식 같은 거예요. 그냥 외워야 돼요. 자, 이 세 가지 바로 설명드릴게요. 자, 일 번 체중은 왼쪽. 자, 이 번 헤드는 낮고 길게 빼기. 자, 삼 번 볼의 위치는 오른발 엄지 앞. 이렇게 세 개만 외워주시면 되는데 그 이유를 바로 설명드릴 거예요. 자, 일단 일 번 체중을 왼쪽에다가 두는 이유는 간단해요. 탑핑을 안 치기 위해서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거 공을 치다가 체중이 오른쪽으로 왔다. 그러면 바로 탑핑이 나서 반대편 그린에서 어프로치하고 있는 나 자신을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연습을 하고 있는데 탑핑이 난다. 그럼 뭐부터 체크해 봐야 돼요? 아, 내가 왼쪽에 체중이 없었구나를 제일 먼저 체크해 봐야 되고, 자, 두 번째, 헤드를 낮고 길게 빼야 뒷땅이 안 나요. 자, 잘 보세요. 헤드를 들어버리면, 자, 이런 인조잔디는 그냥 툭 찍어도 어느 정도 뒷땅이 나도 앞으로 날아가게 돼 있는데, 왜냐면 인조잔디는 튕겨줄 거니까, 그죠? 그런데 우리 필드는 잔디죠. 뒷땅이 나버리면 어느 정도 박히기 때문에 털썩 거리는 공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운스 부분을 최대한 주변과 가까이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하기 위해서 낮고 길게 뺄 거예요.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둬서 터치의 미스를 낮출 거고, 체중을 왼쪽으로 줘서 자연스럽게 핸드 퍼스트와 탑핑을 방지할 거고, 다음 헤드를 낮고 길게 빼서 뒷땅을 방지할 거예요. 뒷땅 났네요. 자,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둬서 터치 미스 줄이고, 자, 체중을 왼발, 왼쪽으로 둬서 탑핑 미스 줄이고, 헤드를 낮고 길게 빼서 뒷땅 미스 줄이고, 자, 볼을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둬서 터치 미스를 줄일 거고, 체중을 왼쪽으로 둬서 탑핑의 미스를 줄일 거고, 헤드를 낮고 길게 빼서 뒷땅의 미스를 줄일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자, 그런데 제일 많이 실수하시는 포인트가 뭐냐면, 자, 오른발 엄지 앞에 잘 뒀고 체중을 왼쪽으로도 잘 뒀는데 헤드를 낮고 길게 빼면서 내 체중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딸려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안 됩니다. 그거 가장 조심하셔야 돼요. 체중을 왼쪽에 잡아둔 상태에서 낮고 길게 빼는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필수 공식 세 가지는 무조건적으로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그냥 스탠드하게 치는 방법이에요. 어, 저기 볼이 있어. 그러면 이 필수 공식 세 가지를 읊조리면서 가는 거예요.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 체중 왼쪽, 헤드 낮고 길게. 발가락 앞, 체중 왼쪽, 헤드 낮고 길게, 바로 땡그랑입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이만.